제발 정치하지 마라 말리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조국 대 한동훈.
한동훈,
두 번째, 딸이 있다면 사위로 맞이하고 싶은 사람은 이준석 대 김남국.
이준석입니다.
아. 민주당에 데려오고 싶은 여당 의원 딱 한 분 꼽는다면.
이준석.
야당 의원인데 근데 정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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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상현. 뭐 한동훈 대표가 뭐 매우 유능한 검사였습니다.
네.
조선 제일검이라는 소리 들을 정도로 저는 뭐 검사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한 분으로 그쳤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이준석을 선택하셨어요?
뭐 좀 굉장히 똑똑하고요.
네. 음.
<laughs> 또 유연한, 유연한 것 같습니다.
아.
네.
그 어떤 여성들을 음, 잘 이렇게 감싸주고 어?
예.
또 책임감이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
예. 아, 그렇게 보이세요?
아.
네, 들었습니다.
그 윤상현 의원을 영입 일 순위로 꼽으신 거 좀.
가장 일단 저랑 가장 친한 친구이고 <laughs>
아, <laughs> 그러시군요.
아.
네.
국민의힘에서
네.
네.
가장 온건하고 합리적이거든요.
네.
네.
국민의힘이 중도로 외연을 확장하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